이번 26자 강의에서는 모바일 인터넷 앱인 다음 네이버를 설치하고 요즘 국내에서 개발된 인터넷 브라우저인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 설치 및 사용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그럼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을 실행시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이 실행됐으면 플레이스토어라는 아이콘이 보이실 것입니다. 플레이스토어를 클릭합니다. 플레이스토어를 클릭하면 텍스트 부분이 나오는데요. 입력하는 부분에다 터치를 하고 다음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다음이라고 입력을 했으면 다음을 클릭하면 설치하는 화면이 나오실 것입니다. 설치 화면이 보이면 설치를 클릭합니다. 설치를 클릭하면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설치가 되고 있을 것입니다. 설치가 다 끝나야 열기가 보일 텐데요. 초록색으로 생긴 열기가 보일 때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설치된 것입니다. 열기가 보이면 열기를 클릭합니다. 열기를 클릭하면 네 가지 종류의 화면이 나올 것인데, 첫 번째 나오는 것이 신기한 꽃 검색이 있고요. 두 번째는 편리한 동영상 플레이어, 세 번째는 나만의 사이드 메뉴, 이런 부분이 보이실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보이는 것이 접근 권한 안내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데요. 권한 설정을 하기 위해서 시작하기를 클릭해야 됩니다. 시작하기를 클릭하면 이제는 여러분들 스마트폰이 다음 앱이 실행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이라는 앱은 뉴스나 검색이나 여러 가지 기능을 할 수 있지만 지금 빨갛게 표시된 그 부분을 클릭하면 네 가지 종류의 검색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음성 검색, 음악 검색, 꽃 검색, 코드 검색. 다음에서 자랑하는 부분이, 다음 앱은 요 부분이 다른 앱하고 틀립니다. 음성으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기 위해서는 음성 검색을 클릭하고 여러분이 찾고자 원하는 것을 말하면 됩니다.
자, 음성 검색을 클릭하니까 마이크 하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제 스마트폰에서 이미 다른 마이크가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나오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마이크가 나오면 거기다 대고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찾고자 원하는 것을 음성으로 검색해 주는 것입니다. 다음에 지금 보이는 거는 꽃 검색인데요. 음악 검색도 있고 꽃 검색도 있고 코드 검색이 있는데 세 번째 있는 것이 꽃 검색이죠. 꽃 검색을 클릭하면 지금같이 이런 화면이 나올 때 여러분이 꽃을 검색하고자 하는 부분을 여기에 표시된 그 안에다 집어넣고 사진을 찍으면 그 꽃이 무슨 꽃입니다 하고 검색을 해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있는 것이 코드 검색인데, 코드 검색은 QR코드 검색이 있고 바코드 검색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QR코드를 검색하기 위해서는 QR코드에 대고 찍으면 갖다 대기만 하면 되지요. 바코드는 숫자를 입력해야 됩니다. 바코드는 바코드 입력란을 클릭해서 숫자를 입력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스마트폰, 다음을 설치한 스마트폰을 지금 검색하는 네 가지 방법으로 검색하는 방법을 배웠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빨갛게 표시된 이 부분, 가로 세 줄이 있는 이 부분은 무엇하는 부분이냐 하면은요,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메일을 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빨갛게 표시된 이 부분, 세 줄이 있는 부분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할 수 있는 그 부분이 나오지요. 자, 메일에 해당되는 부분도 할 수 있고 카페를 운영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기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메일이나 카페에 들어가서 글을 올린다든가 그 카페의 내용을 보시려면 지금 빨갛게 표시된 로그인이 돼 있어야만이 여러분이 그 카페나 메일을 볼 수가 있지요. 자, 로그인 돼 있는 이 부분을 클릭하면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 할 건지 다음 아이디로 로그인 할 건지가 나오지요. 여러분이 회원이 안 돼 있다면 회원 가입을 하셔도 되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이 여러분들이 다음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네이버 앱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에 플레이 스토어가 보이시는가요? 플레이 스토어가 보이시면 플레이 스토어를 클릭합니다.
플레이스토어를 클릭하면 자, 입력하는 부분이 나오죠. 입력하는 부분을 터치하고 거기다 네이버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네이버를 입력하면 그 밑에 네이버가 보이시나요? 네이버를 클릭하면 설치 화면이 보이실 것입니다. 그러면 설치를 클릭합니다. 설치를 클릭하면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에 네이버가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가 보이실 것입니다. 열기가 초록색으로 보이지 않는다면은 초록색으로 보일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열기가 초록색으로 나온 것이 보이니까 열기를 클릭합니다. 열기를 클릭하면 오늘의 주요 정보 홈에서 바로 확인하고 뭐 이런 부분이 나오지요. 자, 첫 번째 화면이 나오고요. 다음을 클릭하면 두 번째 인증결제 도구는 하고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 다음을 클릭해 보면 내 금융자산에 대한 부분이 보이고요. 또 다음을 클릭하면 뉴스와 스포츠, 경제지표는 오른쪽에서 하는 이 부분이 보입니다. 또 다시 한번 다음을 클릭하면 쇼핑 라이프 트렌드는 왼쪽에서 확인하세요 하는 부분이 나오죠. 자, 또 한번 다음을 클릭하면 다크 모드로 눈을 편안하게 해가지고 이 화면이 나오는데, 자, 여기서부터 네이버 시작하기를 클릭합니다. 자, 네이버 시작하기를 클릭하면 시작하기 전에 동기화면 간단하게 송금 선물 공유할 수 있어요 하고 나오지요. 자, 이 부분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에 네이버를 쓸 생각으로 지금 설치를 하시는 거니까 동의합니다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동의합니다를 클릭하면 연락처에 액세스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나오죠. 이럴 때 허용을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내 휴대폰을 확인해 주세요 하고 이런 부분이 다음 화면으로 나오는데요. 이 부분이 맞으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연락처를 불러오겠죠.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서 연락처 불러오기를 취소할 것 같으면 불러오기 취소를, 그 밑에 보이는 불러오기 취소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다 끝나셨으면 시작하기 전에 하는 이 메시지가 나오는데요. 잘 읽어보시고 네이버 시작하기 밑에 보이시는 네이버 시작하기를 클릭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 기기 위치에 액세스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나올 때 앱 사용 중에만 허용, 이렇게 클릭하시면 됩니다. 앱 사용 중에만 허용. 자, 그 다음에 프로모션 정보를 수신하시겠습니까? 하고 나오는데요. 이것은 여러분이 동의를 하셔도 되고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지금 이거는 네이버에서 이벤트나 혜택 소식을 휴대전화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이벤트나 혜택을 받아보시면은 동의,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를 클릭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끝나면 네이버 초기 화면이 보이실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네이버 화면이 많이 바뀌었는데 밑에 빨간 표시로 된 이 부분, 동그라미 된 이 부분이 네이버에서 확 바뀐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을 클릭하니까 동그란 원판이 나오는데요. 그 원판이 여기서 한꺼번에 다 할 수 있습니다. 음성부터 시작되어 가지고 내 주변, 검색, 그 다음에 파파고 번역, 쇼핑 렌즈, QR 뭐예요? QR 바코드, 그 다음에 렌즈, 그 다음에 음악, 이런 부분이 나오죠. 자, 여러 가지 지금 8개 종류가 보이는데요. 자, 음성을 클릭했을 때 뭐가 나오냐면은 처음 여러분이 설치했기 때문에 오디오를 녹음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이런 메시지가 나옵니다. 이럴 때 앱 사용 중에만 허용, 이렇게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내 주변이 나오는데요. 내 주변을 클릭, 음성했을 때는 음성으로 검색한다는 뜻이에요. 내 주변을 누르면 스마트폰이 있는 부분 중에 스마트폰이 있는 장소의 주변을 검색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이거는 안내니까 안내에서 다크 모드를 실행할 때 지금 이 부분입니다. 내 주변을 누르면 스마트폰이 있는 장소의 주변을 볼 수가 있지요. 자, 요것이 내 주변에 있는 내 주변을 눌렀을 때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검색을 눌렀을 때 검색 단추가 나오지요. 여기서 검색할 수 있는 부분을 보이는 것입니다. 여기다 클릭하고 글씨를 쓰면 되겠죠. 자, 이 부분이 검색하고자 있는 텍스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백신이라고 한번 입력하고 검색을 해봤습니다. 백신이라고 쓴 부분에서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파파고 번역이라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여러분이 검색한 부분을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한글로 된 것을 영어로 바꿔본다든가 영어로 검색한 내용을 한글로 바꿔보신다든가 할 때 파파고 번역을 클릭해 가지고 설정해주면 검색에서 나타난 부분들이 한글로 된 거를 영어로, 영어로 된 거를 한글로 이렇게 번역해 줄 수 있는 파파고라는 앱하고 연동되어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 파파고, 처음 네이버를 설치했기 때문에 파파고 번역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하는 부분이 나오지요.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파파고를 처음에 설치했으면, 네이버를 설치했을 때 처음 나오는 부분이니까 설치하고 난 다음부터는 이 부분이 나오지 않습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보시는 것이 렌즈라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그 밑에 QR코드도 있고 쇼핑 렌즈도 있는데, 여러분이 이 렌즈가 네이버에서 자랑하는 이 렌즈는 사진으로 찍어서 검색하는 부분이죠. 렌즈를 클릭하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처음 네이버를 설치했기 때문에 허용하는 부분이 나오지요. 여기에서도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클릭하면 됩니다. 자, 밑에 잘 보시면 렌즈를 선택했을 때 나오는 이 부분인데요. 자, 여기에서 렌즈도 한 가지 방법으로 쓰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쓰고 있습니다. 스마트 렌즈도 있고 QR코드 렌즈도 있고 쇼핑 렌즈도 있고 문자 인식 렌즈도 있으니까 와인 라벨 렌즈도 있습니다. 이 렌즈를 잘 활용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사진으로 찍어서 볼 수 있는, 검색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네이버에서는 이 렌즈를 잘 활용하시면 좋은 검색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요번에 이제 꼭 아셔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요. 네이버에서는 지금과 같이 요렇게 검색이 8가지 종류를 판으로 돼, 원판으로 해서 돌려서 사용할 수 있는 내가 하고자 원하는 걸 할 수가 있죠. 요걸 잘 활용하심으로 인해 가지고 네이버에서 여러 가지 기능을 잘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상단에 보면 나라고 영어로 NA라고 된 이 부분을 클릭했을 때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NA를 클릭하면, 나라는 것을 클릭하면 자기 그 네이버에 등록되어 있는 모든 기능들을 한꺼번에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가 네이버 페이부터 인증부터 여러 가지 기능이 있으니까 네이버 나를 시작하기 위해선 시작하기를 누르면 됩니다.
네이버 앱을 사용하실 때 이 나는 NA를 사용하심으로 인해서 네이버에서 여러 가지 효용 가치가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나는 이렇게 표시됐습니다. QR 체크인도 할 수 있고요. 인증서도 만들어져 있고 네이버 페이에 충전되어 있는 금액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문하기도 되어 있고 현장 결제도 하고 여러 가지가 있죠. 나를 활용함으로 인해서 네이버 앱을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의 생활에 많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네이버 앱을 설치하고 사용하는 방법을 공부해 보셨습니다. 이번에는 국내 유일의 인터넷 브라우저를 만든 네이버 웨일이라는 부분을 설치하고 사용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에 플레이스토어가 보이시는가요? 플레이스토어를 클릭합니다. 플레이스토어를 클릭하면 텍스트를 입력하는 부분이 나오지요. 텍스트를 입력하는 부분이 나오면 네이버 웨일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네이버 웨일을 입력하면 밑에 영어로 WHALE라는 부분이 보이실 것입니다. 그 부분을 클릭하면 설치 화면이 나타나게 돼 있는데요. 설치 화면이 보일 때 설치를 클릭합니다. 설치를 클릭하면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가 설치가 되겠죠. 자, 열기가 나올 때까지, 초록색으로 나올 때까지 기다리셔야 되는데요. 강의를 위해서 바로 열기가 나오는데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따라서는 열기가 빨리 나올 수도 있고 늦게 나올 수 있으니까 열기가 초록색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열기가 초록색으로 나타나면 열기를 클릭합니다. 열기를 클릭하면 웨일이 사용하는 권한, 접근 권한 안내 부분이 나오지요. 여기에 확인을 클릭합니다. 하단에 보이는 확인을 클릭하면 웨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면서 동의하라는 부분이 나올 것입니다. 여기에서 전체 동의를 클릭하면 시작하기가 보이실 것입니다. 시작하기를 클릭하면 여러분이 지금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이 있고 기관 학교 로그인이 있고 로그인 하지 않고 시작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이 부분은 왜 나오냐 하면은요, 여러분들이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 했을 경우에는 영상, 화상 통화도 다 가능하거든요. 그러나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인터넷 같은 거는 검색만 하고, 그 다음에 화상도 호스트가 주관자가 되는 게 아니라 참여자로뿐이 되질 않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네이버 아이디가 있다면 아이디로 로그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우리는 네이버 웨일에 영상하는 호스트가 아니라 게스트로 네이버 웨일에 들어가는 방법이니까 우리는 지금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을 할 건지 아니면 로그인하지 않고 시작할 건지를 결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 사용 팁에 해당되는 부분이 보이지요? 자, 이 부분은 안내이기 때문에 X를 클릭하면, 상단에 있는 부분을 X를 클릭하면 두 번째 나오는 사용 팁이 나옵니다. 자, 여기 부분도 자, 또 X를 누르면 지금 보시는 것이 네이버 웨일의 초기 화면입니다. 초기 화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검색하고자 하는 이 부분, 검색어 또는 URL 입력하는 부분을 터치하고 여러분들이 검색하고자 원하는 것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또 하나는 네이버 웨일은 네이버하고 인터넷 검색하는 것은 굉장히 똑같죠. 그러나 지금 나오는 여러분들에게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를 왜 설치하라고 그러셨냐면은 영상이나 화상회의를 할 수 있는 기능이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에 있기 때문에 설치하라고 한 것입니다. 자, 여기 하단에 가로로 두 선이 있죠. 자, 이 선을 클릭하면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네이버 웨일의 부분에서 웨일 온이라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 웨일 온이 화상통화 내놓으면 영상통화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웨일에서 우리가 네이버 웨일을 선택한 것은 여기 나오는 웨일 온을 공부해 보기 위해서 지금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를 설치한 것입니다. 웨일 온을 클릭하면 이 웨일 온이 영상 화상 통화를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른 앱 위에 그리기 권한을 해줘야 됩니다. 자, 요것이 나오면 확인을 클릭하면 됩니다. 확인을 클릭하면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다른 앱 위에 표시를 선택해 줘야 되니까 웨일을 찾으셔서 그것을 오른쪽으로 밀으면 웨일이 다른 앱 위에 표시되겠죠. 자, 좀 요렇게 표시가 되게 만들고요. 다시 왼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회의 시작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회의 입장이 있고 회의 시간이 시작이 있는데 회의 입장은 참가자고 회의 시작은 주관자입니다. 여러분들이 네이버 웨일을 이용해서 회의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시간 제약 없이 영상 회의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네이버 웨일을 깔아서 사용하는 것이 시간 구애받지 않고 입장하는 인원 구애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으니까 네이버 웨일을 가지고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회의 입장면, 그러니까 게스트로 생각하고 회의 입장을 누르면 회의 입장에 보면 회의 아이디가 나오죠. 비밀번호 6자리를 입력하라고 나오죠. 이거는 게스트이기 때문에 호스트에서 회의 아이디를 보내주고 비밀번호를 보내주면 여기다 입력을 하고 입장키를 딱 누르면 회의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네이버 웨일은 우리나라 유일하게 브라우저를 만든 네이버 웨일이기 때문에 네이버 웨일을 많이 이용해 주셔야 네이버가 세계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습니다.
화상회의를 할 수 있는 것이 추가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네이버 웨일을 잘 사용하시면 줌을 사용하시는 거하고 똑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줌이라는 영상 앱은 시간 제약이 있고 인원 제약이 있습니다. 무료로 사용하실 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네이버 웨일은 시간 제약 없고 그 다음에 인원 제약 없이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네이버 웨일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과 같이 인터넷 앱을 이용해서 다음, 네이버, 네이버 웨일을 공부해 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